아, 너무 꼭두 새벽부터 학원을 왔더니 너무 힘드네. <laughs> 야, 표정 풀어라. <laughs> 표정 풀으라고.
이거 우리 엄마가 준 거야. 뭐야 이게? 커피.
우와, 안에 커피 있어?
짠.
우와, 개쩐다. 빈스로드 건데?
응.
아메리카노 있어?
열면 나올걸?
상혁이가 다 엎고.
아, 약간 커피 냄새 나잖아.
안 난.
근데 나 저기다 입 대고 마셔도 돼? 이렇게 해서.
해볼래?
너가 뭔데?
언니 어른이네요. 대화 어른이네.
우와, 나 얼음 개 좋아해.
와, 우리 하나 뭐. 야, 그렇게 하면 행센 건데.
그러니까 너 머리 크근 크근.
꼬만춤 해야 돼. 입술도 깨물어야 돼.
몇 시에 잤냐?
나? 5시. 나 6시. 아니 내가 어제 사랑과 전쟁을 봤는데, 야 얘들아 들어봐 들어봐. 내가 어제 사랑과 전쟁을 봤거든? 근데
1 hour later.
본처가 낳은 애인 줄 알아. 전쟁이잖아.
아무도 신경 안 써.
어몽어스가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상혁이
요즘 방송 트렌드는 사과 방송이야.
저거 커피 드릴까요?
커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왜 사과하세요?
저의 저의 아재 개그력으로 여러분들을 춥게 만든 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그만해라. 어떤 댓글도 달게 받겠습니다.
댓글이 안 달리는.
사연 금지 이런 거 해라.
댓글이 한 개야, 댓글이 한 개.
댓글 한 개 심지어 김소연.
어, 맞아, 나 맨날. 오늘은 제가 신라호텔에 왔는데요.
망고빙수 먹자.
여기 5성급 뷔페를 오늘 제가 내돈내산.
5분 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절대 뒷광고 아니, 이 광고 아니고요. 오늘 내돈내산 신라호텔 뷔페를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리조또예요.
최저가야?
여기 신라호텔 뷔페는
<laughs> 컨셉 진짜.
메뉴가 다양하고 맛있네요. 뻑뻑해. 뻑뻑하대요.
맛있는 거 드시네요.
응, 상상하면서 먹으면 뭐든 먹을 수 있어. 난 지금 블루 레모네이드를 만들고 있는 거야. 대박 누구야? 대박 나야. 블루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볼까?
블루네요.
그치? 아, 색깔 청량한 거 봐.
왜 가져가?
진짜 맛있겠다. 아, 에메랄드빛. 내가 한번 먹어볼게. 상큼해.
여러분, 신라호텔에서는
짜증나.
아, 엄마, 뭐해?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야.
오, 이 똑똑하다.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 아, 이거 너무 뭐야. 이것은 너무 회사원 같지? 이거 우리 엄마 옛날에. 야! 나 방 좀 치워, 방 좀! 돼지야, 돼지우리! 그러면은 이제 내가 아, 어디 있는지 다 알아. 그러니까 건드리지 마. <laughs> 인정? 비솔기 인정?
아, 내 방이라서 나는 안 치워도 편한데, 그죠?
응. 그러면은 엄마가 여기다가 저리 가서 말 새끼야! 그러면은 이제 내가 아, 진짜 짜증난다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렇게 하고 문쾅 닫으면 양해이 이렇게 부르면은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바람이 그런 거야. <laughs> 이렇게 하고 도망가. 얘기를 해.
근데 약간 눈을 근데 잼이랑 닮은 것 같아.
얘기를 해.
메롱 해주세요, 메롱.
야, 너 지금 나
예림이 양말 좀 보세요. 네. 또 힐난 거 아니야?
쓸어. 오케이. 오케이.
볼링 하시는데요?
여기.
여기.
이거 여기.
아니.
누구셨는데요?
야, 와라.
진짜 잘하세요.
안 보여요.
아니 민지쌤은 이렇게 친해. 아 도망가!
잘 안 나가니까.
혜인쌤이 내일 입을 티는
하는 사람 가장
영수증이지 뭐네.
이지 뭐.
색깔 맞추는 거 아니야?
영상 아니면
커버넛!
챔피언. 땡!
커버넛.
땡!
그 두 코스밖에 거의
마하브리즈?
땡!
아 그거예요. 줄무늬 카라티.
무아무아.
땡!
무아무아
나 내일
이건
자. 그러면은 다른 걸 내. 일반 상식입니다.
얘는 일반 상식 못 맞춰요.
민지쌤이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은?
아, 그
땡!
미친놈이잖아요.
땡!
일본 캐릭터?
땡!
아, 타쿠!
땡!
백구!
땡!
생가치로!
땡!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땡!
포뇨 포뇨.
땡!
어 피치.
땡!
라이언.
땡!
아니야 왜?
땡!
스눕독?
아, 아깝다. 땡!
불독.
땡! 파충류야, 파충류.
잠자. 드래곤.
잠자리. 잠자리를 제일 좋아해요. 민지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하얀색.
땡.
보라색.
보라색.
땡.
검정색.
남색!
땡! 땡! 얘네가 아직 눈치를 못 챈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있는데 얘한테만 물어보는 거야. 땡!
노란색!
진짜 말이 안 통해.
노란색? 아, 땡!
누런색. 누런색.
노란색 딩동댕.
누가
노란색.
이렇게.
머리 이거 바닥에 붙으면 죽는다.
옷도 똑같이 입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예린이 앉았네.
아, 여기 끝났네요.
우와, 대박.
이거 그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안 그래?
머리를 빼.
Nope. Nope. 1 hour later.
너 다이브 하려고 하는 거지?
백 다이브.
다리를 저기서.
다리를 빼지 말고 그냥 몸만 집어.